전광훈 목사의 옥중서신 제1호. 참으로 존경하는 광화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내리쬐는 태양볕에도 한결같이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진 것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 낮은 단계 연방제 서명을 하고부터 이미 기초가 무너진 것입니다. 저는 문재인과 싸우다가 감옥을 3번 갔다 왔으나 76개 혐의 전체가 무죄가 되어 석방이 되었습니다. 이번 서부지법 사건도 무죄로 나올 것입니다. 그동안 함께 해 오신 안보단체, 청년단체, 유튜브단체, 자유통일당, 조나단 목사가 이끄는 교회의 시간, 불교의 시간, 천주교 시간, 이정린 차관 외 김학성 교수, 황중성 장군, 이동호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주일 광화문 전국 연합 예배에 나오시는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120만 명이 모일 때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재명의 정책을 보면 첫째, 국가보안법 해체, 둘째, 전시 작통권 회수, 세 번째, 주한미군 철수, 네 번째, 연합사 해체, 다섯 번째, 방첩사 폐지 등을 보면 전쟁 없이 북한의 나라를 바치려고 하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내일 1,000만 명이 모여 국민 저항을 외치면 이재명은 물러갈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은 살아날 것입니다. 국민 저항이 일어난 것은 4.19 혁명과 5.16이 가장 명쾌합니다. 그러나 4.19 때는 많은 학생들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저항, 비폭력으로 국민 저항권을 발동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1,000만 명이 모여야 대한민국이 지켜질 수 있습니다. 전국 자유마을, 대국본, 대학생 단체, 윤어게인 등 모든 단체가 광화문으로 함께 모여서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저는 비록 구속되었으나 반드시 무죄로 나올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총체적으로 무너졌습니다. 국회도 행정부도 사법부도 다 무너졌습니다. 오직 희망은 광화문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2026년 1월 16일 전광훈 목사 드림.